안녕하세요. 가짜과학자 작가님이 철수를 구하시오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루프물이에요. 그리고 SF, 여러분이 SF를 싫어하시는 걸 저도 알고 있어요. 왜 재미없어 하시는지도 아는데 이 작품은 조금 달라요. SF 소설의 문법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서 어우 난 SF 노잼이더라 이런 독자분들도 편하게 읽으실 수 있어요. 기본적인 컨셉은 지구에 라마라는 소행성이 접근하고 있고 이 소행성이 도착하면 멸망인데 주인공은 이 미래를 확인한 다음 학창시절로 회귀해요. 특별히 상태창이 있거나 초능력이 있는 건 아닌데 주인공과 친구들은 공학이나 자연과학, 경영 같은 능력에서 마블 영화로 따지면 캡틴 아메리카? 분야별로 쟁쟁한 재능을 가지고 있다는 설정이라 소행성 충돌을 막기 위한 특별한 엔진을 개발한다든가 다른 행성으로 인류를 이주시키기 위한 기술을 연구한다든가 다양한 방법으로 위기를 극복하려고 해요. 물론 이 과정에서 수많은 현실적인 문제랑 부딪히게 되는데 예를 들면 소행성의 궤도를 방해할 신기술을 찾아냈어요. 근데 예산이 너무 많이 든다고 정치권에서 승인을 안 해줘. 돈 덜 드는 방법으로 소행성을 피할 수 있다고 하고 다른 과학자들도 내 말을 안 믿어. 미래를 철수 혼자만 아는 거예요. 가성비 좋은 기술로는 방어에 실패하고 지구가 멸망하는데 지금 과학기술의 관측에서는 그게 드러나질 않으니까 설득이 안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실패를 겪어요. 그리고 회귀를 할 때마다 이전 생에서 연구했던 기억이 희미해진다는 페널티가 있어서 능력치 누적이라고 할까요? 과학 지식을 무제한으로 쌓을 수 없게 막아두니까 이게 또 흥미로워요. 어떻게든 인류를 구해보려고 발버둥 치는 과정에서 몰입되는 그런 재미도 진짜 좋고요. 한번 리메이크가 되었는데 저는 이전이나 이후나 둘 다 재밌게 봤어요. SF 잘 안 보시는 독자나 익숙한 독자 모두 즐기기 좋은 작품이고 전체적인 필력도 뛰어나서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